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잠언 십팔 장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십팔 장. 외톨이는 제 욕심만 채우려 하고 충고하기만 하면 화를 낸다. 우둔한 자는 슬기를 좋아하지 않고 제 생각을 내세우기만 좋아한다. 악인이 오면 멸시도 오고 수치와 함께 치욕도 온다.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은 깊은 물이고 지혜의 원초는 쏟아져 흐르는 시냇물이다. 재판에서 의인을 억누르려고 악인을 두둔하는 것은 좋지 않다. 우둔한 자의 입술은 싸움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주먹질을 부른다. 우둔한 자의 입은 그를 파멸시키고 입술은 그를 올가맨다. 중상꾼의 말은 맛난 음식과 같아 뱃속 깊은 곳까지 내려간다. 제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파괴자의 형제다. 주님의 이름은 견고한 성탑, 의인은 그것으로 달려가 안전하게 된다. 부유한 자는 재산이 견고한 성읍이 되고 높은 성벽이 되리라 생각한다. 파멸에 앞서 마음의 오만이 있고 영광에 앞서 겸손이 있다. 다 듣기도 전에 대답하는 것은 미련함이고 수치이다. 사람의 정신은 제 병을 참아내지만 기가 꺾인 정신은 누가 견디어내랴. 슬기로운 마음은 지식을 구하고 지혜로운 이들의 귀는 예지를 찾는다. 선물은 길을 넓혀주고 높은 사람들 앞으로 이끌어준다. 소송에서 먼저 말하는 자가 옳아 보여도 상대편이 와서 그에게 따질 때까지만이다. 제비가 분쟁을 끝내고 세도가들 사이를 판가름한다. 배반당한 형제는 견고한 성읍보다 더하고 분쟁은 대골문의 빗장과 같다. 사람은 제 입이 맺는 열매로 배를 채우고 제 입술이 내는 소출로 배부르게 된다. 혀에 죽음과 삶이 달려있으니 혀를 사랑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는다. 아내를 얻은 이는 행복을 얻었고 주님에게서 호의를 입었다. 가난한 이는 간곡하게 청하고 부유한 자는 거칠게 대답한다. 서로 해나 끼치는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형제보다 더 가까운 벗이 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